삼만 원.
<laughs> 아이 마사지.
오늘 요새 계속 장마철이라 비가 왔었는데 비가 안 오길래 어, 라운딩이나 갈까 해가지고 부킹 자리를 알아봤는데 여기 충주에 있는 로얄포레에 티업 시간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제 막 라운딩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번개팅처럼 라운딩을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여섯 시 이십 분 티업이라서 빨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섯 시 십삼 분이에요. 맞나요? 십이 분이네요. 여섯 시 십이 분? 어, 일단 안개가 많이 꼈지만 시합 때는 이럴 때 저희가 delay가 되는데 저희는 지금 시합이 아니니까 아마 안개등 끼고 바로 라운딩을 나갈 것 같습니다. Hello.
자, 이번에는 조용하게 칠 거예요.
<laughs>
저번 유튜브 때 너무 나댔어.
저기 반짝거리는데 보고 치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 코스를 아예 모르지만 갑니다. 골프와 어떻게 할 건데?
엄마 미안해.
<laughs>
<laughs> 오늘 빨았는데 이렇게 하면 장화를 신고 왔지.
오늘 빨았는데 어떡할 거야? <laughs>
이게 심규리니. 샤. 진짜 과간이었겠다, 내가 여기. Go for it. 오. 오, 최단거리.
아휴. 아휴.
물 많이 마시면 좋죠.
이런 거 갖고 다니지 마.
아니, 왜요?
아, 이런 거 두 개 갖고 다녀.
아, 이거 두 개 더 웃기거든. 이런 거면 이러고 갖고 다녀?
그래, 야, 이거 하나 큰 거 넣고 저거 하고, 아, 이렇게 마시지 말고.
아, 이거, 이거. 방금.
나인턴하고 너무 기다려가지고 차에 와가지고.
손금 그만 보여줘.
아, 손금 그만 보여줘. 얼굴 봐봐.
아, 얼굴 왜 보여줘?
빨리 보여봐.
아, 민망하단 말이야.
알아서 안 찍을게.
찍고 있잖아 지금.
<laughs>
찍지 말라고.
아까 안개가 엄청 자욱했는데 지금은 언제 안개가 꼈냐는 듯이 날씨가 엄청 좋아요. 근데 여기가 충주가 그 비 왔을 때 한번 여기가 뭐 물에 잠겼다 그랬나, 코스가? 그래가지고 배수가 되게 잘 안 돼가지고 오늘 저희의 로컬 룰인 프리퍼트를 일단 하면서 치고 있는데 전반은 이게 안 보여가지고 후반부터 뭐 재밌게 또 치고 와야죠 뭐.
야, 개구리! 와, 엄, 엄청 커, 엄청 커. 황, 황, 황소개구리. 규리야! 규리야! 여기, 여기 사이로. 백티가 잠겨있어서 지금 화이트에서. 이씨. 와! 우석아, 이번에 시-, 체감 몇 미터 나갔어? <laughs> 자, 잘 맞았지? 방금 뭔가 빈스윙이 잘 맞을 것 같았어. 와, 진짜 잘 쳤다. 볼! 아, 조금 짧다. 캐리 딱 칠십칠 떨어지면 붙는다.
핀까지 팔십 미터.
어우, 저 그림 어떻게 생긴
그대로 가만히 있어. 아, 풀렀네.
야, 바로 하나 칠게. 인. 아, 요건데. 잘 쳤다. 이거 붙었다. 와, 진짜 찌끔.
육십오는 안 가나 보다. 오십육 도가. 무리한 도전은 하지 말 것. 과연 그는 이글을 할 것인가 버디를 할 것인가 파를 할 것인가. 오빠가 랩 아니에요. <laughs> 그 근데 파할 수도 있어요.
파하면 웃긴 거야, 좀. 어.
왜냐하면은 딱 이게 어려운 위치거든요.
얼마나 어려운 위치인가요?
이 정도는 살짝 일부 클래스 정도 돼야 붙이지 않을까.
과연 결과는, 야, 진짜 간격 제 볼이 저기 있어요.
네, 진짜. 음.
팔십 미터에서 저기 보냈어.
<laughs> 괜찮아요. 저는
너는 어떻게, 뭐 할, 뭐 할 것 같아?
뭐 해야 돼요?
버디 해야지.
그렇긴 해.
과연. 뿅.
아, 파가 됐군요.
아. <laughs>
<laughs> 괜찮아.
아, 찍지 마. 아, 찍지 마.
괜찮아.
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 Oh, I arrive. Practice, golf practice 연습장. 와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웃기신 분. <laughs> 네. 쭈리쭈는 어디로?
그녀는 어디로?
쭈리쭈는 어디로? 와, 근데 진짜 얼굴 사고 같다.
우리 둘 다 싸고요. 레알로. 손님은 여긴 도대체 어디? <laughs>
신규리의 수분크림 이거냐?
아유 깜짝이야. 아유 깜짝이야. <laughs> 쭈리쭈는 관리받는 중.
삼만 원.
<laughs> 타이 마사지.
타이마사 one hour, one hour, 백바트.
비싸.
<laughs>
벌써 그러디?
백바트 비싸. <laughs> 이거 우리 언니가, 어, 뭐야?
어, 이제 갑니다. 빠밤 빠밤.
무서워.
이게 뭐가 무서워?
근데 진짜 차가워요.
눈 가린다.
입은 막지 마요.
네.
어, 뭔가 그 철판 아이스크림 느낌?
<laughs> 눈 뜨면 시력 잃나요?
아, 이거 살짝 투턱인 투턱 느낌.
눈 떠지지가 않을걸?
음.
말해도 돼요, 언니. <laughs> 입을 안 했잖아.
입 안 했어 아직.
무서워.
차갑죠?
아니 뭔가 시멘트가 내 얼굴에 발리는 느낌. 약간 내 얼굴이 콘크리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아.
아, 엄지는 왜 이렇게 꽉 쥐었는데?
왜? 떼?
<laughs> 빠바바바바.
<laughs>
골프 선수의 관리.
삼만 원. 백바트.
끝.
와.
빠바바바바.
어때요? 네. 제 영어 과외 선생님은 여기 있답니다. 재영아 인사해줘, 철.
안녕하세요.
아, 뭐야 그게.
Hello everyone.
Hello.
어, 정말 똑똑한 규리 동생이랍니다. Teacher.
부끄러워, 부끄러워.
부끄러워, 부끄러워.
심티처.
죄송해요.
뽀숑뽀숑.